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어푸 어푸 대모험 어푸 어푸 가자 가자 신비한 바닷속으로 떠나보자. 콩닥 콩닥 두근 두근 짜릿짜릿 우당탕탕탕 신나게 탐험도 하고 바다 친구들도 도와주죠. 도움이 필요할 땐 우리를 불러줘. 어푸 어푸 가자 가자 신비한 바닷속으로. 어푸 어푸 대모험.
내가 누구게? 오늘은 옆으로 걷는 개 친구들과 만나는 날.
이야, 신난다. 꽃게 친구들 진짜 보고 싶었는데. <laughs>
꽃게랑 바닷속에 있는 개 친구들이 모두 온대. 정말 기대된다. 빵야도 꽃게로 변신!
친구들 만날 준비 완료! <laughs>
음, 근데 올 때가 됐는데? 이상하다. 왜 아무도 안 오지? 설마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니겠지?
다니, 빵야, 우리 왔어.
어? 분명 친구들 목소린데?
음, 이 근처인 것 같아.
우릴 한번 찾아봐.
음, 아무도 안 보이는데?
나도 도저히 못 찾겠어. 음...
잘 봐봐.
말미잘이랑 산호밖에 안 보이는데.
오, 많이 찾았는데.
응? 많이 찾았다고?
으쌰, 으쌰. 내가 누구게? 나는 말미잘 위장게.
말미잘 위장게?
말미잘로 숨는다는 말씀 보여줄게. 잘 봐봐. 말미잘을 이렇게 몸에 얹으면 완성! <laughs> 어때? 잘 숨었지?
근데 왜 숨는 거야?
그야 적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지.
으쌰, 으쌰, 으쌰. 나는 누구게? 산호 위장게.
산호 위장게?
이렇게 산호로 쏙 숨는 거지. 어? 친구야!
어, 난 산호가 부족해서 산호를 찾고 있어.
어, 산호가 혼자 움직인다.
<laughs> 위장 성공! 나도 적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산호에 숨는 거야. 아하, 혹시 위장하는 친구가 또 있어?
으쌰, 나도 있어. 나는 스펀지게.
스펀지게?
스펀지처럼 생긴 해면을 척 올리면 완성! <laughs> 우리 위장술 어때?
다른 생물을 이용해서 위장을 하다니 정말 대단해.
저도 한위장 한다고요.
넌 누구야?
전 굵은 눈 왼손 집게라고 해요.
이름이 좀 길구나. 굵은 눈... 어, 뭐였지?
굵은 눈 왼손 집게요. 왼쪽 집게가 오른쪽 집게보다 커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편하게 집게라고 불러주세요.
알았어, 집게. <laughs>
근데 집게야, 넌 어떻게 위장을 한다는 거야?
제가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비어있는 고등 껍데기 안에 들어가요.
들어간다고? 아니, 왜?
우린 꽃게처럼 딱딱한 껍데기가 없어요. 그래서 우릴 보호해줄 튼튼한 집이 필요하거든요.
아하, 집이 생겼으니까 완성된 거네.
여기에 말미잘도 얹어야 해요. 으쌰, 으쌰.
말미잘? 말미잘은 왜?
말미잘엔 강력한 독이 있는데 저의 든든한 무기가 되어주거든요. 히히. 드디어 완성! 와, 큰일 났어요.
왜 그래, 집게야?
신뱅이 등장.
우리가 무서워하는 신뱅이에요. 얼른 도망가야겠어요. 아이, 집게 살려!
자, 놓쳤군. 음, 아.
집게야, 이제 괜찮아. 신뱅이 갔어.
어, 정말요? 어, 근데 도망치다 껍데기가 망가졌어요.
음, 그럼 어떡하지?
새로운 껍데기로 이사를 가야겠어요.
이사를 간다고?
아, 이 소라가 좋겠어.
아, 빈 소라로 옮기는 거구나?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슥싹슥싹. 이왕 옮기는 거 깨끗한 곳으로 이사가면 좋잖아요. 그래서 청소하는 거예요. 차차차차.
이야, 굉장히 꼼꼼하구나.
청소 찌꺼기는 우리 말미잘 거예요. 음, 냠냠냠냠.
먼저 옮겨가 볼까? 있어. 자,
우와, 이제 말미잘만 이사하면 되겠네.
맞아요. 말미잘을 으짜 떼어낸 다음 으짜 으짜차차 이렇게 붙이면 돼요. 이 많이 많이 붙여야지. 야야야야야. 근데 꼼꼼하게 붙여야 해서 좀 오래 걸려요.
이야, 이런 과정이 있었구나. 헉, 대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야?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열두 시간 동안이나 소라에 말미잘을 붙이는 거야?
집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요. 아차차차차차. 다 흔들어서 중심까지 잡으면 이렇게 완성! 야하!
우와, 대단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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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붙였나? 아유, 아, 잠깐! 누가 오는 것 같아요! 으아! 낙지잖아! 으, 낙지는 너무 무서워! 으, 다리로 우릴 공격한다고요! 으,
음, 집게가 있는 것 같은데 먹이 사냥을 시작해볼까?
소라 속으로 얼른 숨어야겠어요.
우와, 감쪽 같다. 우와.
에, 분명 내가 좋아하는 집게가 있었던 것 같은데. 병아리 꽃게, 집게 못 봤어?
어, 집게라니 무슨 말이야?
여긴 우리밖에 없어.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너희를 잡아먹어야겠다.
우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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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
아, 어, 어떡하지? 아, 그래, 집게처럼 위장을 하는 거야. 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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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리게 헷갈리게 집게로 변신해달라니.
어? 다니, 이게 뭐야? 너무 무겁잖아.
빵야, 쉿. 지금은 이 방법밖에 없어. 낙지가 돌아갈 때까지 움직이지 말고 조금만 참아보자.
에이, 이상하다. 왜 말미잘만 있지? 어? 병아리 꽃게랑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 있었는데. 흠.
어떡해.
음, 잘못 봤나 보군.
이야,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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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니, 말미잘을 붙여도 너무 많이 붙였잖아.
나도 너무 많이 붙였나 봐. <laughs> 미안, 빵야.
오, 다니.
바닷속의 친구들 적에게 들키지 마. 숨어. 불꽃성게 얹어 조개치네 말미잘 얹어 말미잘 위장개 산호 산호 얹어 산호 위장개 든든한 집을 만들죠. 붉은 눈 왼손 집게. 숨어. 바닷속의 친구들 적에게 들키지 마. 숨어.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